사십 분 정도 보실 텐데, 주로 제가 면접에서 강조하는 것은 그 면접의, 면접의 자리라는 것이 어떤 우수한 분을 골라내는 어떤 장소일 수도 있지만은 사실은 회사도 어, 면접자에게 회사를 알리고 또 면접자도 회사에 본인을 알리는 어떤 그런 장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이 회사에 어떻게 맞는지를 가장 잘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또 회사도 그분에 대해서 잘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주로 사용하는 방법은 좀 진솔한 답변을 희망을 합니다. 어, 대체로 보면 요즘에는 스터디 같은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주로 이렇게 질문을 하면은 정해진 답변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달달달달 외운 듯한 느낌 이런 것들, 특히 여자분들이 많이 외우십니다. 그래서 그 외우시지 마시고 본인이 생각하는, 어, 이 회사를 왜 지원했는지, 또 이 회사에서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또, 어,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일은 어떤 것이고 이 회사에서 어떤, 어떤, 어떤 성과를 이루고 싶다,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을 좀 진솔하게 그 대답을 해줄 것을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그 질문하다 보면 아, 그 대답 말고 본인의 직접 생각한 답을 좀 얘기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제가 많이 그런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어, 특히 뭐 엘지그룹은 그런 면에서는 좀 더 개인의 그 좀 자발성이랄까 이런 걸 중요시하기 때문에 본인들이 생각하시기에 좀 편하게, 하지만 그 왜 이 회사를 지원했는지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진정성이 일어나는 답변을 얻을 수 있도록 제가 많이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네, 우리 장 이사님.
이럴 때 보면 어때요? 들려요? 이럴 때 보면 이제 항상 먼저 말씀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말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순간 비슷한 말씀하셨는데요. 어, 이 말씀을 다시 하면 여러분들이 저 이 소중한 시간 뺏기게 되니까요. 음, 어, 그건 맞습니다. 저도 굉장히 공감하는 말씀이고요. 혹시 뭐 요즘 특히 그 무슨 뭐 발표하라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면접 이렇게 보면 하루 종일 그 얘기 들으면 굉장히 피곤합니다. 그냥 자기 자신의 생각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게 가장 좋고요. 어, 그래야만이 오셔서도 아, 이 회사하고 잘 맞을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어, 그런 분들한테 오히려 요새는 더 이렇게 관심 있게 그 사람이 말씀하시는 거가 면접관으로서 귀에 잘 들어옵니다. 너무 이렇게 뭐 잘 이야기하려고 준비하시고 정답만 뽑아서 이야기하시면 이야기가 저 사람 이야기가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면접관. 차라리 자신의 생각을 정확하게 전달해 주시는 것이 이야기하듯이 긴장은 되시겠지만 최대한 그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아, 혹시 하나만 더 첨언을 해드린다면 똑같은 말씀을 좀 약간 더 저 설명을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자신감 있는 사람이 좋습니다.
똑같은 상황에서도 자신감 있게 표현하는 사람이 분명히 틀리게 보입니다. 어, 특히 이제 복수 면접일 때는 특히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자신감이라는 게 뭐 하루아침에 생긴 건 아니고 일부러 말해서 되는 것도 아니라서 참 답변드리긴 그런데, 어, 자신, 뭐 저는 딱 면접장에 딱 들어올 때 한번 싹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자기소개할 때는 사실, 음, 제 개인적인 겁니다. 이건 얼굴을 보지 않고 자기소개하는 목소리를 한번 딱 들어봅니다. 이 사람이 그 목소리에서 얼마나 자신감이 있는지, 여기서 저, 어, 진실이 숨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캐치를 해봅니다. 개인적인 특징은 그렇고요. 더 말씀하시고 또.
네.
<laughs>
두 분 다 모범답안을 만들지 말라. <laughs> 그리고 우리 현대차에서는 도전이라는 회사 분위기에 맞게 자신감 있는 인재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삼성의 나경성님.
세 번째 하는 사람은 더 불리하게. 저는 뭐 일단 회사 차원에서 모범 답안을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래 그 면접이라는 것이 면접관의 개인적인 성향에 따라서 좌지우지되어서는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삼성은 아, 우리 삼성그룹의 인상에 걸맞는 인재를 뽑기 위해서 굉장히 구조화된 삼 단계 면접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알고 있는 임원 면접, 토론 면접, 또 프레젠테이션 면접 이런 걸 통해서 아, 동일한 인물이지만 이 인물의 여러 가지 다른, 아, 다른 측면의 각도에서 아, 우리가 좀 판단해 보려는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저 또한 이제 오랜 시간 동안 아, 면접을 해왔던 사람의 입장에서 뭐 감히 뭐 기술이나 노하우 이런 거라고는 얘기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근데 습관이 좀 하나 생겼다고 한다면 어, 우리 대면 면접을 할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질문에 답변을 할 때 저는 유심히 상대방에 대한 눈을 좀 어, 자세히 좀 응시를 합니다. 어, 뭔가 자기 자신이 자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사람하고 뭔가 좀 좋은 사례를 자기의 것처럼 덧칠해서 얘기하는 사람은 분명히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답변을 할 때 굉장히 눈을 좀 째려보면 좀 이 자신감이 없는 사람은 슬슬 눈을 좀 이렇게 다른 데로 돌리거나 뭐 이런 대목들을 제가 좀 느껴서 아, 이거 제가 좀 습관이지만 눈을 좀 많이 보면 이분이 좀 진정으로 자기의 이야기를 하는지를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삼성그룹에 오셔서 면접을 할 때 내가 면접관에게 나의 진심을 지금 얘기하고 있다라는 자신감이 들 때는 반드시 면접관하고 아이 컨택을 하십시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앞으로 삼성 가실 땐 동생하고 미리 눈싸움을 좀 한번 하고 가시는 게 도움이 될 수 같습니다. 네, 아, 에스케이의, 에스케이 이민철 실장님. 네.
그 저희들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은 그 서류 전형, 필기 전형, 면접 전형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저희들 필기 전형은 필기 전형은 소위 그 소위 그 minimum require, requirement를 넘은 경우에는 다 면접의 기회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서류 전형을 통해서 통과해서 어, 그 인적성 검사에서 일정 수준 이상이면은 다시 서류를 다시 한번 재차 리뷰를 합니다. 그 서류, 서류, 이 차 서류 심사를 통해서 면접 대상자를 선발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면접이 상당히 그래서 그 채용 전형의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면접 전형의 특징은 어, 한 네 시간 반 정도의 워크숍을 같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그룹에서 어떻게 동료들과 어울려서 일을 하는지, 또 본인이 어떤 그 판단을 내리, 결단력 있게 판단을 내리는지, 또 스트레스 상황에서 하나하나 의사결정해 가는지를 저희들 한 네 시간 반 동안 어, 이거 시뮬레이션 면접을 진행하고 있고요. 어, 그거에 대해서 사실 노하우는 사실 없습니다. 어, 더 특별한 노하우를 저희들한테 제가 힌트를 드리기는 좀 그렇고요. 그다음에 한 시간 정도는 저희들 아까 말씀드렸던 여섯 가지 에스케이 value의 적합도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세 분이 말씀하신 것과 똑같습니다. 다만 그 저희들 그 삼성에서 인력실장님 말씀하셨다시피 그 면접에 구조화되어 있습니다. 어떠어떠한 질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인성을 파악하라고 가이드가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 가이드에 대해서 간단히 힌트를 드리자면, 어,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온 동안에 어떠한 시련을 겪었고 또 그 시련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석했고 그것으로부터 무엇을 배웠는지를 계속 추궁합니다. 한 시간 동안. 그 과정, 그 과정 중에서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시련, 시련의, 시련을 보다 attractive하게 만들기 위해서 소위 과대포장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 거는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만 그 시련에 대해서 시련이 어려운 시련이었다 또는 그 정말 드라마틱한 시련이었다, 쉬운 시련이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런 시련 과정에서 다 여러분들이 무엇을 배웠는지를 면접관한테 잘 전달하는 게 저희 그 면접 전형을 잘 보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네 분 말씀이 공통적인 게 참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조금 가볍게, 아, 분위기를 바꿔볼 겸 가벼운 사례를 하나 들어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최근에 우리가 그 슈스케에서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로이킴, 또 한 사람은 정준영입니다. 로이킴은 아시다시피, 아, 굉장히 다방면에서 재주가 많은 이른바 아, 우리 용어로 보면은 그 확장형 인재라고 할 수가 있고요. 정준영 씨는 자기 분야에서 정말로 몰입해서, 어, 집중도를 보이는 어, 어떤 그 집중형 인재라고 합시다. 만약에 여기 계신 분들한테 두 유형의 인재가 지금 있다. 그러면 어떤 인재를 뽑으실 건지 이번에는 우리 저 임민철 시장님부터 그리고 두 분께 삼성의 우리 남성분께 여쭤보겠습니다.
질문 내용은 이해를 하겠는데 예, 예를 드니까 갑자기 혼란스러워지네요. 두 분 다 매력적이던데요.
네.
근데 질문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아마 질문의 요지가 팔방형을 선호하느냐 전문가형을 선호하느냐 이런 식으로.
그렇죠.
네. 에스케이그룹은 전문가형을 선호합니다. 그 기업이 사람을 채용하는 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재능을 채용을 하는 거죠. 어, 기업 내에서 똑같은 재능이 두 개 있을 필요는 사실 없습니다. 그건 기업의 낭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문가형을 선호하고요. 어, 여러분들이 하나의 어떤 그 끼 또는 그 재주를 회사가 사는 것이지 여러분들이 그 그런 팔방미인의 모든 재주를 회사가 사는 건 사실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모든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회사에 대해서 어필할 필요는 사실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내세울 만한 그런 재능을 어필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부족한 재능은 회사에서 여러분들이 완전히 전인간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슈퍼맨이라고, 신입사원을 슈퍼맨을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회사가 사고, 사고 싶은 하나의 재능만 갖고 있다면 회사에 근무하는 동안에 다양한 인력개발 프로그램을 위해서 부족한 재능은 회사가 충분히 키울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에스케이그룹은 단적으로 전문가형을 선호한다고 보여집니다. 전문가형이면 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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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준영인가요? 예. 네, 이상입니다.
예. 아, 저도 그 최근 그 로이킴과 정, 로이킴이 우승을 했죠. 정준영이 삼 위를 했던 걸로 제가 저희 딸애한테 들었습니다. 제가 직접 보진 못했고. 그 로이킴 스타일을 놓고 본다면 굉장히 어, 어디다 내놔도 굉장히 아주 화려한 스펙, 그렇지만 어, 느낌이 굉장히 성실하고 또 진중한 이런 부분들을 갖고 있는 것이 장점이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반면에 정준영 스타일은 어, 굉장히 어, 주변 다른 쪽하고는 좀 타협할 것 같진 않지만 본인에 대한 굉장히 자신감이 뚜렷하고 자기 주관이 분명한 이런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둘 다 탐나는 인재인데 사실 이 둘 중에 제가 고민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된다면 저는 과감하게 티오를 바꿔서 둘을 다 뽑겠습니다.
네. 네, 요, 혹시 그거에 대해서 두 분 혹시 뭐 더 추가하실?
저는 딕펑스가 좋기 때문에. <laughs>
저희는 다양한 인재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이유는 좀 뭐 다를 수는 있지만, 예, 나상무 대리 의견하고 비슷합니다.
예. 네, 네, 욕심들이 많으십니다, 여전히. <laughs> 네, 이번에는 우리 저 엘지와 현대차에 있는 여러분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보통 스펙을 굉장히 대학생들이 많이 신경을 씁니다. 근데 두 분 경험 중에 스펙은 떨어지는데 정말 면접에서 괜찮아서 뽑은 케이스가 있는지, 아니면 반대로 스펙은 굉장히 화려한데 도저히 이건 아니다. 근데 그 케이스로 하나씩만 좀 사례 있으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laughs> 예, 한번 아, 네, 첫 번째 말씀하셨던 것이 스펙이 안 좋았는데 뭔가 장점이 있어서 뽑았던 사례. 아, 저는 이제 질문을 할 때 가끔가다 그냥 편한 질문 한번 툭 던져봅니다. 사실은 그게 함정인데, 어, 어, 예를 들어서 뭐 면접, 피면접자한테 어, 살아가는데 행복하려면 뭐가 필요하세요? 이런 걸 가끔 한 번씩 그냥 편하게 던져봅니다. 그때 저는 그동안 어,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면접을 보면서 정말 좀 제가 감동받았던 답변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신다고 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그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제가. 내가 행복한, 행복하려면 첫 번째는 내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제가 놀랐어요. 되게 많은 사람들은 내가 아닌 밖에 있는 걸 가지고 얘기하거든요. 가족들, 뭐, 뭐, 사랑, 뭐, 사랑하는 사람, 또는 돈, 뭐 이런 얘기들 되게 하셨는데, 이 사람은 내가 가진 시각이 뭐냐, 내가 세상을 어떻게 보느냐를 첫 번째로 둬서 어린 나이에 참 생각이 있다. 저 정도 생각을 해본 사람이라면 뭘 시켜도 열심히 하겠다. 그래서 뽑은 사례가 있고요. 어, 좀 스펙은, 뭐, 스펙은 좋은데 안 뽑은 사례 말씀하셨죠?
예, 예.
그런 경우는 많이 있습니다.
아.
네. 스펙만 믿는 경우입니다. 스펙 때문에 겸손하지 못하는 경우가 보였을 때 과감하게 떨어뜨립니다. 왜냐? 아무리 잘나봐야 회사 들어오면 가장 모르거든요. 겸손해야만이 더 채울 수가 있거든요. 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전부인지 아는 사람, 그 사람은 발전 가능성이 별로 없기 때문에 스펙만 가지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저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뭐 저는 그, 그 감동을 받은 케이스는 그 제가 인천에 있는 모 대학교를 갔었는데요. 그 건축학과 학생이었습니다. 뭐 엘지 생활건강 같은 경우는 건축학과가 사실 뭐 전혀 관계없는 과인데, 어, 면접에 들어왔을 때 뭐 면접을 잠깐 제가 하면서, 어, 물어봤습니다. 가정이 상당히 어려운 분이셨는데요. 이분이 그 학비를 벌기 위해서 그 아르바이트를 이른바 그 건설 현장에서 아르바이트를 하셨답니다. 근데 하는 동안에 굉장히 힘들었지만, 어, 거기서 그 중장기 기사 자격증을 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굉장히 새롭게 그분을 봤었는데, 저는 뭐 그분이 뭐 가정 형편이 어려운 것도 주, 뭐 중요할 수도 있고 또 뭐 본인의 핸디캡이라고 느낄 수도 있을 수도 있지만, 자기가 현재 가진 것에서 가장 의미 있는 일을 뭔가 생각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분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건설 현장에 아르바이트를 가면 어떻게 행동할까 생각해 보면 그 당시에 받는 일당 정도 받는 수준으로 일하고 끝났을 것 같은데, 이분은 거기서 그래도 좀 더 의미 있는 일이 뭘까, 나한테 도움이 되는 일이 뭘까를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주어진 것에서 가장 의미 있는 게 뭔가를 찾는 분들이 그런 것들이 참 감동을 줬던 것 같고요. 그 아마 제가 그 굉장히 좋은 대학교의 교수님들로부터 가장 욕먹을 사람인 건 스펙 좋은 사람을 많이 떨어뜨렸습니다. 예. 특히 아마 일 등을 놓쳐보지 않았을 알앤디 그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서강대를 포함한 분들을 제가 많이 탈락을 시켰는데, 어, 똑같은 의미입니다. 그, 그분은 가진 게 많죠. 그 여러 가지 스펙, 뭐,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학력 문제, 뭐 학점 문제 다 갖고 있지만 그것을 관통하는 좀 의미랄까? 내가 왜 이걸 했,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 병역특례를 갈 정도로 우수한 분이었는데 병역특례 학교를 갔는데, 어, 저 회사를 갔는데 회사에서 행정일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전공을 잃어버린 거죠. 어떻게 보면 이, 삼 년 동안. 그래서 와서 얘기를 해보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 핵심 역량을 소개를 못하는 어떤 그런 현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뭐 어디 있든 것도 중요하고 자기가 또 어떤 스펙을 갖는 것도 중요한데 그것을 갖고 있는, 관통하고 있는 자기에게 주어진 의미랄까? 자기의 핵심 역량과 어떻게 연관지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설명할 수 있는 사람들이 좀 감동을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정해진 시간에 맞춰서 하려니까 아무래도 좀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주제인 아, 이름하여 신입의 품격, 이렇게 준비하는 것이 좋다 에 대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우리 에스케이 임 실장님하고 엘지의 김상무님께 여쭤볼까 싶은데요. 그 요즘 대학생들이 굉장히 그 이것저것 준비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사 년 가지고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 년, 육 년, 오 학년, 육 학년 뭐 이렇게 가는데, 두 분이 보시기에는 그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이제 군대 포함 육, 육 년이겠지만 그동안 쭉 이렇게 잘해서 오는 이른바 돌직구형으로 가는 게 좋을지, 아니면 이것저것 다양한 경험을 쌓는 너클볼형으로, 어, 가는 인재가 좋을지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어, 우리 임 실장님부터.
예. 그 저는 가끔 저희들이 입사한 신입사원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이런 그 신입사원들 얘기에 푹 빠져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근데 그런 신입사원들의 특징은 보면 경험, 경험이 다양한 것 같아요.
소위 저희들 어떤 그 센스라는 거는 다양한 경험 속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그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게 대학 기간 동안에 idling 하지 않는다면, 게을, 게을리 시간을 보내지 않는다면 뭐, 어, 정해진 기간 내에 졸업하는 게 꼭 그렇게 채용 전형이 중요한 사안은 아닌 것 같고요. 어떤 다양한 경험을 하고 그런 걸 통해서 소위 그 경영의 어떤 이슈들을 바라보는 다양한 시각을 갖게 된다는 거죠. 이제는 또한 어떤 그 하나의 사고보다는 상당히 convergent한 사고가 상당히 필요한 거고요. 그렇게 본다면은 어, 소중한 경험을 하기 위해서 시간을 투자해도 상당한 의미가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네, 너클볼 형식.
네, 뭐 저는 아까 뭐 삼성그룹에서 얘기했듯이 티어만 있으면 둘 다 다 뽑겠습니다만은 만약에 둘 중에 하나를 뭐 고르라고 하면 저는 뭐 일단 돌직구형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결국 그 어떻게 보면 주어진 대학 그 사 년이겠죠. 또 군대 생활까지 육 년인데 그 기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뭐 학점을 봅니다만 학점이 왜 중요하냐? 학점이 높아서 중요한 거라기보다는 학교 내에서 학교 생활을 얼마나 성실하게 했을까라는 측면에서 학점을 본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 그렇다면 똑같이 주어지는 사 년 동안에 어떻게 자기를 위해서 효과적으로 보냈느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면접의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만 그렇다고 해서 그런 사람들만 다 뽑지는 않습니다. 너클볼형도 뽑습니다. 왜냐하면 특히 저희 같은 세일즈라든지 이런 직무별로 보면 사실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현장의 어떤 돌아가는 원리랄까요? 이런 것들을 좀 배운 사람들은 세일즈라든지 이런 쪽에서는 굉장히 유용합니다. 다양한 뭐 아르바이트를 해봤다든지 또 뭐 인턴을 해봤다든지 이런 것도 필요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하나를 선택하라면 돌직구형을 선택하겠습니다만 사실 이제 직무별로 보면 이런 너클볼형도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의 플로어로, 어, 질문을 넘기려고 하는데 그 전에 간단하게 우리 학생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적성에 대해서 우리 현대차하고 삼성의 임원분께 여쭤보겠습니다. 과연 인적성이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또 만약에 인적성이 그렇게 중요하다면, 인적성 시험 중요하다면 우리 학생들에게 준비해야 되는 무슨 팁 같은 게 없을까요? 우리
아,
장동철 이사님부터.
이런 질문 사실 많이 받거든요. 음, 저희가 그 인적성 검사를 잘 볼 수 있는 팁을 드린다라면 그냥 있는 대로 잘 보시면 됩니다. 저런 팁이 어딨냐라고 말씀하실지 모르지만 저희가 보통 인성검사는 저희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희 회사가 원하는 가치들을 기반으로 이 사람이 어떤 스타일이냐를 뽑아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이 사람이 바뀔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면 결국은 이걸 이런, 이런 표현으로 하면 어떨지 모르지만 뭐 저분하고 우리 회사하고 잘 맞는 사람을 뽑는 건데 그걸 억지로 해서 맞출 수 없거든요. 그리고 억지로 하면은 결과가 이 사람은 거짓말로 답변했습니다로 나옵니다. 실제. 그렇기 때문에 있는 대로, 이게 팁이 될 수 있습니다. 있는 대로 보시고, 아, 이것 때문에 내가 떨어졌다고, 아, 난 저 회사랑 궁합이 안 맞는구나. 그렇게 그냥 위로하시면 됩니다.
예.
적성검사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도 물론 팁을 드리기 굉장히 힘듭니다. 다양한 영역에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테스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그 영역들의 어느 정도 이상은 돼야만이 우리가 같이 일할 때 좀 편하게 서로 일할 수 있겠다 정도의 능력을 테스트하는 거기 때문에 적성검사도 뭐 준비해라, 이렇게 준비해라, 저렇게 준비해라 하기 굉장히 어렵고요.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것만으로도 해결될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요. 그래서 혹시 요새 보니까 뭐 얼마 전에 제가 좀 그 자기계발서 사려고 큰 서점에 한 이 년 전인가 뭐 최근에도 갔지만 요즘 못 봤는데 뭐, 뭐 여기 <laughs> 계신 기업들 그 인적성 문제가 어떻게 유출이 됐는지 모르지만 그런 책도 있더라고요. 제가 자기계발서 찾-, 찾으러 갔다 봤는데 그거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뭐 그걸 확인해 본 적은 없지, 없지만 아, 이런 유형으로 나왔구나 정도는 한번 보시는 거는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 정도 예, 생각합니다.
서점에서 굉장히 좋아하겠습니다. 지금 말씀.
아니, 아니, 그게 뭐 도움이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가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나상무님.
예, 저희는 그 삼성 직무적성 검사라고 여러분들이 흔히 표현하는 사트라고 하는 적성 검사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그 삼성 직무적성 검사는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신입사원을 선발하기 위해서 우리 지원자들의 어떤 기본적인 능력, 자질을 평-, 유용하게 평가를 하고 있다라고 저는 좀 판단이 됩니다. 그 사실은 이제 지금 우리 현대 쪽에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아, 그런 대목들이 과연, 과연 준비가 되겠느냐, 참 어려운 부분인데요. 아, 서점에 가면 정말 있습니다. 책이. 저희가 그거를 뭐 오픈했던 것은 아니고요. 저희는 그 책을 파란 책이라고 부릅니다. 표지가 파랗기 때문에. 그래서 삼성 에스에스에이티 뭐 기출문제집 또는 모의고사, 완전 점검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와 있는데 저희들이 유출한 건 없습니다. 근데 지금 교수님 질문하셨듯이 그 과연 그러한 인적성 검사가 필요한 것이냐, 기업에서. 저희 사실 조금 고민입니다. 뭐냐면 그 인적성 검사에 대한 점수가 높은 지원자가 과연, 어, 인적성이 과연 우수한 것이냐, 아니면 문제만 잘 연습해서 풀었느냐, 참, 어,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어, 굉장히 많은 지원, 지원자들을 저희가, 어, 짧은 시간에 그것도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일단, 어, 판별하기 위해서는 지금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요 인적성 검사만한 툴도 사실은 없습니다.
아, 삼성그룹은 그 지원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일단 학점 삼 점 영으로 여러분들 알고 계실 텐데요. 대학교의 학점이 삼 점 영, 그 다음에 소정의 그 영어회화 실력을만 갖고 계시면 지원하셨던 그 누구도 에스에스에이티에 응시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어, 지난 구월에 저희 하반기 공채를 했었을 때도 어, 저희가 이제 원체 너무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하셔서 사실 수만 번의 그 에스에스에이티 문제지를 세팅을 했고요. 그 다음에 동원됐던 우리 진행요원들이 약 칠천 명, 그 다음에 그 전국 다섯 개 도시, 또 미주의 삼 개 도시에서 한 육십 개가 넘는 학교를 고사장으로 운영을 했습니다. 근데 과연 이 삼성 직무적성검사를 실시를 하지 않는다면 그렇게 그 수많은 분들을 저희가 다 일일이 면접을 할 수도 없고, 왜냐하면 저희는 서류 전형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방법으로 면접을 보실 만한 분들을 저희가 선정해야 되는데, 그러면 다른 전형 기준이 등장을 하게 되겠죠. 근데 지금 새로 만들더라 하더라도 지금 그 직무적성검사 이 대목만큼 객관적이고 공정할 수 있겠느냐, 이거는 제가 좀 의문입니다. 따라서 저희 입장에서는 삼성 직무적성검사는 반드시 여러분들한테 공정한, 아, 응시에 대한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 필요한, 아, 부분이라 생각을 합니다. 팁을 만약에 드린다면 드려도 될까요? 네. 도움이 될 만할지 모르겠는데요. 적성검사 쪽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적성검사는 여러분들 단기간 내에 준비가 되질 않습니다. 이거는 정말 장기간적인 시간을 좀 두고 꾸준히 평상시에 좀 준비를 합니다. 이 말씀은 적성검사에 대한 시험을 준비를 하라는 말씀이 아니고, 결국 시험을 보는 의미가 여러분들 회사에 입사를 하시기 위한 부분이기 때문에 회사에 입사를 해서 여러분들이 수행을 할 업무를 잘 할 수 있는 업무에 대한 자질을 준비하시라는 말씀입니다. 예를 들어 저희 쪽에 적성검사 중에 언어력이라는 부분을 놓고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고사성어들이 좀 나오는데요. 어, 에스에스에이티를 보기 한 한두 달 전에 여러분들 한 삼백 개 정도의 고사성어를 집중적으로 외우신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 것보단 여러분들 뭐 책이 됐던 신문이 됐던 이런 걸 평상시에 좀 읽으시면서 문맥도 좀 한번 정어, 정해보고 탐독하고, 그 속에 이제 고사성어가 만약에 들어가 있다면 아, 이러한 얘기였구나라는 것을 평상시에 좀 하신다면 나중에 시험 보실 때 그런 언어력 점수도 좀 올릴 수 있고, 또 더 중요한 건 회사에 들어와서 여러 가지 보고서 쓰실 때 보고서 이해하고 작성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인성검사는 네, 그렇습니다.
아니요.
예.
말씀하세요.
인성검사는 조금 다릅니다. 인성검사는 사실 회사의 그 어떤 가치, 또 인재상, 또 기업문화 이런 회사의 특성하고 여러분들의 어떠한 성격, 인성 이런 대목이 과연 얼마큼 부합하느냐 이런 대목들을 좀 저희가 판별하는 부분인데, 따라서 적성검사와 달리 인성검사는 사실 정답이 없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질문 문항에 대해서 평소에 생각했던 소신, 가치관대로 그거를 솔직하게 답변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를 보다 보면 아, 이건 나의 것은 아닌데 이렇게 답을 하면 회사가 좋아할 것 같아 라는 쪽으로 답을 하시거나 또는 무작위로 어차피 골치 아프니 찍겠다라고 하시게 되면 반드시 불이익을 받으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